이거 표검사하러 오셔.
아, 오케이.
민주이 말한 거.
군산년 야, 너무 존나
이 주변. 야, 우리 진짜 룸카페 같은 데 가서 좀만.
도전. 배고프니 열지 않은 이슈로 인해. 찍고. 팥칼국수. 어때?
맛있어?
응. 좀 바꿔달라고. 괜찮아.
인게증이야. 어, 더 드실까?
나 핑크. 쟤 뭐야?
박스캔디 이거 정말 시다고. 야, 미친. 야, 개추억이야.
어떤 거? 오빠 달고나야.
와, 나도 이거 진짜 많이 먹었는데 너네 이거 아는 사람?
에? 야, 이거 진짜 알지.
이게 아, 구워 먹는 치즈가 개맛있네.
아, 닭강정 진짜 싫어. 나 저거 싫어해.
야, 눈알 젤리 겁나 오랜만이야. 그리고.
아, 나 지금 이게 진짜 먹어보고 싶어.
우주 젤리 알아 이거? 너잖아.
보숙이.
우리 아직 길어져.
자, 핏 한 번만 보여주세요.
일곱 분 밖으로 한번 나와보세요.
예쁘네요.
완장이랑 머리 할 수 있는 바나나 있으시고요. 보시면은 구두랑 고무신 옆에 모자랑 머리띠랑 다 있으시고요. 마지막으로 이쪽에서 명찰 설명 도와드릴게요.
얘들아, 우리 고무신 신어야지 않겠어?
고무신 신어야지. 개웃기네.
이거 터질 것 같아. 예쁘기.
네, 사진 바로 보여드릴게요.
도도 안녕.
이건 피부가 아니야 근데? 아니 여기 다 못 들어가 이거. 아, 다리 아프다. 자, 야, 너 못 골라.
아. 더 안에가 더 예쁜 것 같기도 하고. 평화로워. 어? 동부.
맛있는 거야 이거?
지금 보고 있어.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맛없네. 까자 까자 까자.
그래?
꽈배기인데 안에 안녕으로 해줘.
아, 진짜
얘가 더 웃겨.
빨리 찾아 명란을 씨.
야, 예쁘다.
건물이 여기야 여기.
여기야? UK 바꾸잖아.
네.
나 이거 먹자. 야, 이거 빨리 먹어 이거. 야, 이 누룽지 죽도 먹어 얘들아. 야, 빨리 좀 찍어.
자.
엄마한테 우선 도착했다고 얘기했어? 엄마들한테?
네.
난 안.